전투팀 편성 세 명의 캐릭터를 선택해주세요. 세리아드, 큐이, 나마리에, 원, 라스, 카르트. 근데 알피지면은 일단 역캐는 무조건 데려가야 되고, 아 사실 아 게임할 때 남캐 다 고르는데. <laughs> 삼역캐 국룰. 아 다들 나랑 취향이 비슷하구나. 아니 근데 알피지 하는 사람들이면 솔직히 국룰 아님? 어? 외형 변경이 있네?
준비는 이미 끝났어.
머리 스타일, 헤어 변경, 외모 변경. 어, 뭐야. 아, 뭐, 뭐야. 아, 이거 커스터마이징도 있잖아. 이거에다가. 와, 존나 이쁘다! 잠깐만! 야, 아니, 이건 거 같아. 와! 퀘스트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아, 오!
음.
지휘관 누나도 이쁘네. <laughs> 여기 누나들은 다 이쁜가?
이곳은 보다시피 무무와의 전... 다 보인다고.
어, 편하네.
우와! 보상으로 좋은 그랑 웨폰을 얻었네. 이런 건 그냥 지나칠 수 없지. 일단 장비부터 장착해볼까?
넵.
빠르게 장착하려면 자동 장착만한 게 없지.
아, 누나 커스터마이징 개 이쁜데, 진짜로? 미쳤네.
자동 장착을 이용해 그랑 웨폰을 장착하고 다시 왕국군을 도와주러 이동해보자.
힘이 느껴지는 걸.
됐다. 블리체인지 일반 스킬, 해방 스킬. 어, 어려워. 잠깐만. 아, 각성이 아니라 게이지 모아서 싸우는 거구나. 아하. 여기 사냥.
전투들이 상대하기엔 충분히 버거워.
와, 저 대왕 슬라임 뭐야?
모두 터뜨려버리자!
개 귀여워. 이거를 끄면은 이렇게 할 수 있고. 헐, 대왕 슬라임 개 커엽다. 이거 몬스터 어떻게 잡냐?
왕국군 소속 기사단입니다.
귀여워서.
덕분에 한시름 덜게 됐습니다. 아무리 기사단 여러분이라도.
무무킹. 아까 그 왕큰 슬라임이 무무킹인가?
세리아드, 기사단 일에 휩쓸리게 해서 미안해.
물방울 무무킹 킹웅. <laughs> 이름 개커엽네.
전 괜찮아요.
오.
왕국군 지원도 어느 정도 마무리됐으니 이제 라그나데아 월드맵에서는 각 지역의 정보를 확인하고 라그나데아는 여기서 서쪽에 있어.
무무킹 키몽. 월드맵.
라그나데아를 선택해. 지금은 갈 수 있는 지역이 한정적이지만
라그나데아. 이동하기. 와. 어, 아, 이렇게 조그맣게 이동하는구나.
음.
여기가 바로 왕도 라그나데아야.
오!
그랑나이츠가.
말 짱 이쁜데?
시작이군.
나, 난 그냥 세리아드에게.
그래, 그러시겠지.
약간 세리아드 성격이 그 막 애니메이션 보면은 항상 서브 여주인공 있잖아. 그, 그, 그 성장물 주인공의 항상 발목을 잡지만 각성의 계기가 되어주는 그런, 그렇게 생겼어.
에이크드 세. <laughs> 어서와요, 기사단 여러분.
누구세요? 대현장가? 아, 성목의 관리자. 아, 원래 이렇게 작고 귀엽고 소중하게 생긴 캐릭터들이 사실 세계관 최강자고 대현자고 막 그러던데.
원정석 동굴에서 미지의 초인생물을 구출했다고 들었어요. 여러분께 여신의 축복을 드릴게요.
축복이요?
어?
어, 이거 부금! 뭐야? 뭐야? 뭐야, 뭔지 모르겠는데 이뻐. 뭐야? 이제 가차야? 아래로 당겨주세요. 어, 뭐야?
이야, 엄청나 보이는 사람이잖아. 좋아, 잘겠다.
에스알, 그랑웨폰, 라르고, 에스알,
내 대장은
별장 하나는 인정해주지.
에스에스알이 나와야 된다 그러지 않았냐? 바르사,
내 이름은 코벳.
알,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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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범상. 앱.
아!
소환을 하러 오셨나요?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한번 가볼까? 백 퍼센트 시 에스에스알 그랑웨폰 확정. 게이지 채우면은 확정으로 주는 것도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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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아, Let's go! 아, 얘 처음에 안 떴으니까 이제 뜨겠지. 야, 가차가 왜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고퀄이야? 아, 시끄러. 야! 아니! 나는 왜 안 줘? 나는 왜 안 주냐고야. 한 번 더 해. 개빡치네? 응, 아니야. 다시 해봐. 야, 다시 해봐! 야! 왜 말도 안 되잖아, 이거! 어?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공주의 관리, 아티팩트, 에스에스알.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왜 아티팩트는 별로야? 아, 그랑웨폰이 떠야 되는구나. 무기가 떠야 되는구나. 야, 잠깐 버그야. 아니, 버그야. 나 원래, 아, 운 이렇게 아, 아니야. 나 운 좋은 편인데? 이상하다. 근데 모바일 게임에는 해당이 안 되는 건가? 나 운 그렇게 나쁜 편 아닌데 이상하다. 어! 어! 떴다! 웨폰! 웨폰! 아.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야. <laughs> 아티팩트 소집가, 금사향. 아, 아, 맞네. 아티팩트. <laughs> 필요하신 분.
어?
아, 혹시 아티팩트 필요하신 분? 아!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아! 아! 아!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끌 때까지 간다. 오늘 쓸만 다이아 다 써보자! <laughs> 야, 우리 매니저님이, 매니저님도 비웃잖아! <laughs> 매니저님도 비웃잖아! 아티팩트!
아이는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제발, 제발. 아, 이, 그래, 이게, 이 애니메이션이 그리웠어. 불속성? 악마를, 와!
악마를 소환하는 걸까? 나를 계속 굶주리게 하면 확 잡아먹어버린다.
근데 큐이네. 까꿍. 하, 아, 머리가, 나 왜 이렇게 힘들지?
어서 오십시오. 위대한 에스퍼진의 기사단 여러분.
진이 다 빠졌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우리는 그랑웨폰의 힘을 빌려 번영하고 있지만 그 힘을 다룰 줄 아는 이는 많지 않습니다. 세리아드, 당신이 그랑웨폰을 다룰 수 있다면 왕국의 찬란한 미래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하.
부디 왕국의 힘을 빌려주시겠습니까?
음, 어떡할까?
응, 뭐야? 누구세요? 이 잘생긴 오빠는 누구야? 악당인가?
놈이야!
그랑나이츠 카르시온.
이거 오랜만에 뵙는군요, 수상각하.
카르시온.
제법 흥미로운 얘기가 오고 가고 있더군요.
나 근데 장발남캐는 좀 별로.
넌 누구냐?
라스가 더 나은 듯.
너 같은 애송이가 낄 자리가 아니야!
오, 오.
엥? 엥? 날먹하네?
그랑웨폰이라고 웃기는 소리. 함부로 건들지 마! 감당할 수 없는 것을 탐하는 어리석은 것들. 보아라!
야, 임마! 그거 하나 뽑는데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간 줄 알아? 야, 임마, 그거를 그렇게 쉽게, 임마! 야, 임마! 아이고, 내 억장 마르르. 아이고. 주월도 획득할 수 있네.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냐?
갈갈이에서. 환원할 수 있고, 판매해서 골드 얻을 수 있고. 근데 골드를 딱히 급할 때 아니면 굳이 할 필요 없어 보이는데? 환원해서 그냥 일괄 선택. 오! 우와! 어, 편하다. 환원. 가라. 싹 다 가라.
어떠냐? 만족스럽냐?
어디 보자. 어차피 에스알 이상부터만 쓰지 않나? 다 갈아도 되는 거 아닌가?
어떠냐?
됐다.
만족스럽.
장비 성장시키는 방법.
장비를 성장시키는 방법에 대해 설명할게.
여기서 공방?
공방을 통해 장비를 성장.
오! 아, 이게 그 공방이구나. 그랑웨폰.
장비 성장 방법은 이렇게나 다양해.
레벨업.
레벨업은 극초월은 동일한 장비를 하나로 합쳐서 더욱 강력한 장비로 재탄생시키지.
극초월. 동일한 장비를 하나로. 어! 나 두 개 있는데? 아티팩트? 아, 뭐 근데 웨폰만 되는 건가? 아티팩트는 두 개 하나로 못 합치나?
자, 뭐든지 실전이 중요한 법이야. 연습 삼아 그랑웨폰을 레벨업.
뭐야? 넌, 넌 뭐야?
그랑웨폰 레벨업 재료는 경험치가 오르면서 다른 속성의 정령석을 이용해서도 그랑웨폰을 레벨업 시킬 수 있어.
이거 업글 해야 돼? 아까운데? 그래, 튜토리얼이니까 참아준다.
시험 삼아 바람 불 속성의 정령석보다는 효과. 여기 홈 버튼을 누르면 나갈 수 있어.
오케이, 정영석 줬으니까 찾는다, 내가. 어? 잔재 능력 같은 것도 있네? 뭐지? 헉, 뭐야, 이게? 헐? 야, 이거 할 거 진짜 많구나. 아, 이런 것도 있네, 스탯이? 네 번, 아, 네 번째 슬롯 오픈. 아, 아, 이렇게 아티팩트랑 이런 거 열 수 있고. 하하, 맨 위로 가면 내 보상이. <laughs> 아, 뭐야, 이미 챕터 투로 넘어온 거네? 아, 그만해야겠다. 오케이, 그만해야겠다. 이 이유는 본캐, 본캐로 달려야겠다. 아, 이쁘다. 커스터마이징하고. 아, 이뻐! 아이, 너무 이뻐. 오케이, 그럼 그랑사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숨어봐.
아, 진짜 개 이쁘다.
소용없을 테지만.
진짜. <laughs> 누나 미안해. 아, 진짜 이거 다시 시작하면은 누나 커스터마이징은 똑같이 해야겠다. 진짜 개 이쁜데, 진짜. 와, 너무 내 취향이야.